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함께 깊이 파고들 자료는 깜냥보은님의 네이버 블로그 글입니다. 잡과 커리어 사이, 을의 자리에서 주도권을 찾는 길. 이 글이 좀 흥미로운 게 직장 생활에서 느끼는 그런 무기력함 있잖아요. 그걸 성경적인 관점에서 풀어보려고 하셨다는 점이에요. 글은 딱 우리 얘기 같은 그런 현실적인 고민에서 시작해요. 먹고 살기 위해서 마지못해 하는 일, 그게 잡이고 내 소명을 따라서 성장하고 의미를 찾는 게 커리어다. 누구나 커리어를 원하지만 현실은 경쟁도 치열하고 기회는 제한적이고 당장 생계 문제도 있고 그러다 보면 이제 원치 않는 잡에 머무르게 되고 소위 말하는 을의 위치에 서게 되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아마 들으시면서 내 얘긴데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렇죠. 정말 공감되는 지점이죠. 바로 거기서 이 글이 아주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이런 을의 상황에서 우리가 그냥 좌절하고 체념해야 할까? 갑이 정해놓은 틀 안에서 그냥 수동적으로 살아가야만 하는 걸까? 다른 길은 없을까? 하고요.
맞아요. 그냥 세상이 다 그렇지 뭐 하고 넘어가기엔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 글이 대안으로 제시하는 인물이 바로 성경 속 인물 요셉입니다. 그래서는 요셉의 상황을 최악의 잡이라고까지 표현하는데 정말 노예라는 절망적인 상황이었죠. 근데 그런 속에서도 다른 길을 찾았던 인물이라는 거예요. 자, 그럼 이 요셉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처한 을의 자리에서 어떻게 주도권을 찾을 수 있을지 한번 같이 탐색해 보시죠. 요셉의 상황 진짜 생각해보면 너무 끔찍하죠. 형들한테 팔려가지고 말도 안 통하는 이국 땅에서 노예가 됐으니까요. 뭐 인격적인 대우는커녕 그냥 재산 취급을 받았을 텐데요. 보통 이런 상황이면 주인의 눈 피해서 요령 피우거나 아니면 최소한의 일만 하면서 그냥 해방될 날만 기다리는 그런 노예적 마인드, 그래서도 그렇게 표현하죠. 그런 마음을 가졌을 법하잖아요.
네, 충분히 그랬을 수 있죠. 하지만 요셉은 달랐다는 겁니다. 글은 그 이유를 창세기 39장 3절 말씀에서 찾아요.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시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그러니까 요셉이 달랐던 근본적인 이유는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었다, 이렇게 분석하는 거죠. 특히 글쓴이는 여기서 요셉에게 청지기 의식이 있었을 거다, 이렇게 추정하는데요. 이 청지기 의식이라는 개념이 이 글 전체를 꿰뚫는 핵심 키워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청지기의식이요. 그게 우리가 보통 회사에서 말하는 주인의식이랑은 좀 다른 건가요? 주인처럼 일해라 이런 말 많이 듣잖아요. 근데 그게 가끔은 좀 부담스럽기도 하고 더 많은 걸 요구하는 것처럼 들릴 때도 있고요.
네, 아주 중요한 질문이세요. 글에서도 그 차이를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세속적인 주인의식은 보통 더 나은 성과나 보상, 그러니까 결국 나의 성공을 위한 어떤 방법론, 전략 이런 것에 가깝다는 거죠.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성경적인 청지기 의식은요, 그런 마인드셋이나 기술이 아니에요. 그보다는 훨씬 근본적인 하나님과의 관계 설정에서 비롯된다는 겁니다. 요셉의 예를 들면 자신의 진짜 주인을 눈앞에 있는 보디발 그 사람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으로 인식했다는 거죠.
아하, 그러니까 관점 자체가 달랐던 거네요. 내가 누구를 위해 일하는가, 누구에게 궁극적으로 책임져야 하는가, 이 대상이 다르다는 말씀이시군요.
바로 그겁니다. 네. 관점의 대전환이라고 할 수 있죠. 자신에게 주어진 모든 일이 그저 보디발 개인을 만족시키기 위한 노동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맡기신 사명, 일종의 소명으로 받아들였다는 해석이에요. 글쓴이는 요셉이 보디발 아내 유혹을 뿌리칠 때 했던 말 있죠. 내가 어찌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이까. 이 고백이 그 점을 아주 명확하게 보여준다고 강조합니다. 그의 행동 기준, 책임의 대상이 명백히 하나님이었던 거죠.
와, 그 고백이 진짜 결정적이네요. 그 상황에서 주인한테 들키면 어쩌지 이게 아니라 하나님께 죄를 지을 순 없다 이렇게 생각했다는 거니까요. 그런 마음으로 일했으니까 뭐 보디발이 보든 안 보든 최선을 다했을 거고 시키는 일만 한 게 아니라 주도적으로 어떻게 하면 이 집안을 더 잘 되게 할까 고민하고 실행했을 것 같아요. 그 결과가 결국 보디발의 완전한 신뢰로 이어진 거고요.
정확합니다. 형식적으로는 보디발이 절대적인 갑이었고 요셉은 아무 권리도 없는 을이었죠. 힘없는 노예. 하지만 실제 관계에서는 요셉이 오히려 상황을 주도하고 깊은 신뢰를 받는 위치로 역전된 겁니다. 단순히 성실하다 이걸 넘어서는 어떤 주체적인 힘을 보여준 거죠. 글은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진정한 주인으로 모시는 청지기 의식을 통해서 최악의 을의 자리에서도 주도권을 되찾아온 강력한 사례라고 분석해요. 노예라는 그 신분에 갇힌 게 아니라 그 상황을 뛰어넘는 내면의 힘을 발휘한 거죠.
이 청지기 의식이란 개념이 단순히 구약의 요셉 이야기에만 국한되는 게 아니라 신약 시대로까지 이어진다는 설명도 굉장히 인상 깊었어요. 특히 예수님의 산상수훈 말씀이요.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사실 이 말씀만 딱 들으면 좀 뭐랄까 그냥 다 퍼주라는 건가? 너무 순종적이고 소극적인 태도를 요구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먼저 들 수도 있거든요.
네, 충분히 그렇게 들릴 수 있습니다. 저도 처음엔 좀 그랬고요. 하지만 글에서는 이 말씀을 전혀 다른 각도에서 해석해요. 이게 어떤 굴종적인 순응이 아니라 오히려 상대방의 의도를 뛰어넘어서 상황의 주도권을 되찾는 아주 적극적이고 창의적인 행위라고 보는 거죠.
예를 들어서 당시 로마 군인들은 점령지 주민한테 1마일, 성경에서는 5리죠. 약 1.6km 정도의 짐을 강제로 지게 할 권리가 있었어요. 이건 명백한 갑의 권력 행사잖아요. 그런데 이때 피해자인 을이 마지못해서 오리를 가는 게 아니라 자발적으로 제가 십리를 가게 드릴게요 라고 나선다면 상황이 어떻게 될까요?
일단 로마 군인이 엄청 당황할 것 같은데요. 얘 뭐지? 싶기도 하고 예상 밖이니까요.
그렇죠. 강제징용이라는 일방적인 권력 행사가 자발적인 호의라는 전혀 예상치 못한 틀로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강제로 시키는 사람의 힘이 순간적으로 무력화되는 효과가 있죠. 속옷을 달라는 소송에서 겉옷까지 내어주는 것도 비슷한 맥락으로 해석합니다. 상대방의 탐욕스러운 요구를 오히려 넘어서는 행동을 함으로써 나는 이런 물질적인 것에 얽매이는 존재가 아니다 라는 나의 존엄성을 선포하고 동시에 상대의 부당함을 은근히 드러내는 그런 주도적인 행위가 될 수 있다는 거죠. 빼앗기는 피해자가 아니라 내어주는 주체가 되는 역설적인 힘의 전환, 뭐 이런 셈입니다.
와, 그렇게 해석하니까 느낌이 완전히 다른데요. 수동적인 피해자가 아니라 오히려 상황을 재정의해버리는 능동적인 대응이다. 그럼 사도 바울이 노예들에게 했던 권면도 있잖아요. 에베소서에 나오는. 눈가림만 하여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처럼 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기쁜 마음으로 섬기기를 주께 하듯 하고 사람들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것도 좀 비슷한 관점으로 볼 수 있을까요? 당시 노예제라는 그 부조리한 현실 안에서요?
네, 맞습니다. 글은 이 구절 역시 노예 제도를 뭐 정당화하거나 옹호하는 게 절대 아니라고 강조하고요. 오히려 피할 수 없는 그런 불의한 시스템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인간적인 존엄성을 지키고 고된 노동 속에서도 의미를 찾으며 살아갈 수 있는가에 대한 굉장히 심오한 영적 전략으로 제시합니다. 핵심은 이거예요. 나는 궁극적으로 누구를 위해 일하는가? 이 질문의 답을 바꾸는 거죠. 내 노동의 최종 평가자를 눈앞에 인간 상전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하나님으로 딱 설정하는 순간 일은 더 이상 눈치 보는 고역이 아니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드리는 거룩한 예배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진정한 내 상사이신 하나님께 인정받는 게 중요해지는 겁니다. 이 모든 가르침이 결국 을의 자리에서도 주도권을 잃지 않고 관계를 새롭게 설정하는 청지기 의식의 확장판이다. 이게 이 글의 주장이에요.
듣고 보니까 청지기 의식이라는 게 생각보다 훨씬 깊고 또 강력한 개념이네요. 단순히 뭐 긍정적으로 생각하자 이런 수준이 아니라 존재의 어떤 근본적인 관점을 바꾸는 힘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런 강력한 청지기 의식은 대체 어떻게 가질 수 있는 걸까요? 그냥 그래, 나도 오늘부터 청지기처럼 살아야겠다. 이렇게 마음먹는다고 바로 되는 건 아닐 것 같은데요. 아까 세속적인 주인의식과는 다르다고 하셨는데 그 차이가 여기서 또 중요해지겠군요.
네, 그래서도 그 지점을 굉장히 중요하게 다룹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단순히 주인처럼 생각하자는 어떤 마인드 컨트롤과는 근본적으로 달라요. 세속적인 주인의식은 결국 내가 더 나은 결과를 얻기 위한 도구나 방법에 가깝다면요. 성경적인 청지기 의식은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에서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결과라고 설명합니다. 어떤 관계냐? 바로 언약 관계라는 거죠. 내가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고 그분은 내 삶 전체를 다스리시는 왕이자 주권자, 즉 나의 종주이시다. 이걸 온전히 받아들이고 인정하는 데서 시작된다는 겁니다. 관계가 핵심이고 그 관계에 대한 인식이 태도를 결정짓는 거죠.
종주요? 조금은 낯설게 들리는 단어인데요. 약간 역사 시간에 고대 국가 간의 관계? 뭐 이런 데서 들어본 것 같기도 하고요. 하나님이 내 삶의 종주가 되신다는 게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를 가지는 건가요?
형식적인 느낌이 들 수도 있는 단어죠. 글쓴이가 아마 이 단어를 쓴 이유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순한 감정적인 교류를 넘어서서 분명한 주권과 책임, 그리고 보호가 약속된 그런 언약적인 관계라는 걸 강조하고 싶었어였을 것 같아요. 그래서는 이 종주 개념을 통해서 청지기 의식의 세 가지 중요한 기둥을 설명합니다. 첫째는 절대적 주권의 인정이에요. 내 생명, 시간, 재능, 건강, 재물, 나에게 속한 것처럼 보이는 이 모든 것의 진짜 소유주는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시다. 이걸 고백하는 겁니다. 나는 그냥 잠시 그것들을 맡아서 관리하도록 위임받은 청지기일 뿐이라는 인식이죠. 내 것이라는 생각에서 좀 자유로워지는 출발점이에요. 둘째는 궁극적인 책임 대상의 변화입니다. 내 삶과 일의 최종적인 성과 보고나 평가는 세상의 기준이나 직장 상사, 다른 어떤 인간 갑에게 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오직 나의 종주이신 하나님 한 분께 한다는 점을 명확히 하는 겁니다. 누구에게 궁극적으로 잘 보이고 인정받아야 하는지가 완전히 바뀌는 거죠. 그리고 셋째는 흔들리지 않는 안정감의 확보입니다. 나를 돌보시고 지키시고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하시는 분이 바로 날 전능하신 종주 하나님이심을 굳게 믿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세상의 평가나 눈앞의 이익, 손해에 쉽게 흔들리지 않는 어떤 내면의 담대함과 자유를 누릴 수 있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진짜 안전의 근거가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께 두어지는 거죠.
그렇군요. 모든 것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고 나는 그분께 책임지며 그분이 나를 지키신다. 이 언약 관계에 대한 확고한 믿음과 인정, 여기서부터 청지기 의식이 자연스럽게 흘러나온다는 말씀이네요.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그냥 머리로만 아는 걸 넘어서려면 정말 삶 속에서 체화되어야 할 텐데요. 머리로 아는 거랑 실제 그렇게 사는 거 사이에는 좀 간격이 클 수 있잖아요. 그래서도 훈련과 실천을 강조했던 것 같아요.
정확합니다. 글쓴이는 마치 운동선수가 타고난 재능만 믿고 훈련에 게을리하면 안 되는 것처럼 청지기의 삶 역시 반드시 연습과 수련이라는 과정을 거쳐야만 실제 삶에서 능력으로 나타난다고 강조해요. 이론적인 이해를 넘어서 삶으로 살아내는 구체적인 노력이 필수적이라는 거죠. 그래서 두 가지 차원의 훈련을 제시하는데요. 첫 번째는 관계를 위한 내면의 훈련입니다. 청지기 의식의 가장 근본적인 뿌리는 결국 하나님과의 관계잖아요. 그래서 이 관계를 매일 점검하고 더 깊게 만드는 시간을 의식적으로 확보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기도나 성경 말씀 묵상 같은 그런 경건의 시간을 통해서 나의 종주가 누구신지 계속 확인하고 그분의 뜻에 나의 생각과 삶의 방향을 맞춰나가는 노력이죠. 이게 청지기가 세상 속에서 자기 정체성을 잃지 않고 중심을 잡기 위한 가장 핵심적인 활동이라고 글은 설명합니다. 두 번째는 실천을 위한 외면의 훈련입니다. 내면의 훈련으로 확인하고 다진 그 정체성을 이제 구체적인 삶의 현장에서 행동으로 옮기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건 뭐 거창하고 대단한 일이 아니라 아주 사소하고 일상적인 영역에서의 실천이에요. 예를 들어서 시간을 어떻게 쓰는지, 시간의 청지기, 작은 약속이라도 반드시 지키려고 노력하는 태도, 신뢰의 청지기, 혹은 적은 돈이라도 함부로 다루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맞게 사용하려는 자세, 재물의 청지기 같은 것들이죠. 이런 작은 부분에서부터 하나님의 주 되심을 의식적으로 인정하고 드러내려 애쓰는 것. 이게 바로 외면의 훈련입니다.
아, 그러니까 이 두 가지 훈련이 따로따로가 아니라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거군요. 내면의 훈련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어지면 그 힘으로 외면의 실천, 즉 일상에서의 작은 순종들이 가능해지고 또 그렇게 살아내는 경험들이 다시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 실제적으로 이해하게 만들고 이런 선순환이군요.
훈련, 즉 실천이 서로를 강화시켜준다는 거죠. 작은 실천들이 반복되고 쌓여서 몸으로 체득될 때 우리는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를 머리가 아니라 가슴으로 그리고 온 삶으로 더 깊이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깊어진 관계와 신뢰는 다시 이전에는 좀 불가능해 보였던 더 큰 순종과 실천을 가능하게 하는 원동력이 된다는 겁니다. 아는 것, knowing, 그리고 되는 것, being, 그리고 행하는 것, doing이 함께 가면서 우리의 삶을 점점 더 견고한 청지기의 모습으로 빚어간다고 설명해요.
자, 오늘 깜냥보호님의 블로그 글 잡과 커리어 사이 을의 자리에서 주도권을 찾는 길을 통해서 참 많은 생각을 해보게 되네요.
누구나 의미 있는 커리어를 꿈꾸지만 현실은 종종 우리를 어쩔 수 없는 잡의 자리, 때로는 힘없는 을의 위치에 서게 만들죠. 하지만 오늘 우리가 살펴본 내용은 그런 상황에 그냥 주저앉아 체념하는 것 말고 분명 다른 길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네, 그 길은 바로 내 삶의 진정한 주인이 누구신지를 다시 한번 확인하고 그분 앞에서 청지기로서의 정체성을 회복하는 길이죠. 그래서 여러 번 강조했듯이 이 청지기 의식은 그냥 피상적인 다짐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깊고 실제적인 언약 관계의 뿌리를 둬야 하고요. 그리고 그것을 매일의 내면적 성찰과 외면적 실천이라는 구체적인 훈련을 통해서 삶 속에 단단히 뿌리내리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론이 아니라 살아 숨쉬는 삶의 태도 그 자체인 거죠.
그리고 이 청지기의 관점을 가지고 살아갈 때 우리는 더 이상 세상이 규정하는 그런 갑을관계나 힘의 논리에 쉽게 휘둘리지 않게 된다는 어떤 희망을 발견하게 됩니다. 일이 더 이상 생계를 위한 고역이나 사람 눈치 보는 스트레스가 아니라 하나님께 드리는 의미 있는 행위, 즉 예배가 될 수 있다는 가능성. 그리고 관계 역시 누가 더 힘이 센가, 이걸 겨루는 장이 아니라 서로를 존중하고 신뢰하는 관계로 변화될 수 있다는 기대를 품게 하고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 글의 핵심 메시지를 딱 한 문장으로 요약한다면 이거 같아요. 청지기의 삶이란 우리가 어떤 특정한 자리, 뭐 갑이냐 을이냐, 좋은 직장이냐 아니냐, 이런 자리에 도달해야만 가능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 내가 처한 어떤 자리에서든지 살아낼 수 있는 태도에 관한 이야기라는 거죠. 설령 세상 기준으로 볼 때 가장 불리한 을의 자리에 있다 할지라도 그 안에서 주도권을 잃지 않고 모든 상황 속에서 내 삶의 진정한 주인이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것. 그것이야말로 세상의 기준과 평가를 초월해서 모든 자리에서 내 삶의 진정한 주인공으로 당당하게 살아가는 비결이다 라고 글은 역설하고 있습니다.
네, 상황이 아니라 태도다. 어떤 자리에서든 내 삶의 주인공으로 살아가는 비결. 정말 마음에 와닿는 메시지네요. 힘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나눈 내용을 바탕으로 한번 좀 더 깊이 고민해 보실 만한 질문을 하나 던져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저희가 주로 이야기한 건 이미 주어진 어려운 잡, 그러니까 을의 상황 속에서 이 청지기 의식이 어떻게 의미와 주도성을 찾게 해주는가? 여기에 좀 초점을 맞췄잖아요. 그렇다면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요. 이런 청지기적인 관점을 처음부터 의식적으로 갖는 것이 애초에 일의 기회를 선택하고 만들어가는 방식, 다시 말해서 커리어를 능동적으로 설계하고 추구하는 그 과정 자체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요? 어려운 을의 상황에 처하기 이전 단계에서부터요. 즉, 내가 어떤 일을 할지, 어떤 조직에 속할지, 어떻게 내 경력을 발전시켜 나갈지 고민하는 바로 그 시점부터 이 청지기 의식은 어떻게 작동할 수 있을지 한번 성찰해 보시면 또 다른 흥미로운 통찰을 얻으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